자, RC카a 구칠구 이 편 나갑니다. 자, 자, 여기서 핸드폰 크기 비교하면 거의 반 정도 되는 몸집이고, 이 아이폰이어서 아이폰 새로 나온 거 좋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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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런 안테나 그런 그거 같아요. 안테나. 그래야 그게 안, 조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선은 쉬워요. 이거 이것만 연결을 해주시고, 이게 충전하는 연결키여서, 자, 주행을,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끼우셔서, 자, 하면 먼저 끼우죠. 그럼 그럼 자, 이 조종기 조종기를 갖고 와서 조종기를 키시고 자동차를 키시고, 배터리가 없나봐. 지금 조종기 배터리가 없는 것 같아요. 오! 자, 이런 거 조심하시고, 아이폰 놔두고, 자, 일단 한 손 주행은 하기 어려우니까, 자, 여기서 하면 잘 보이실라나? 자, 여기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 시작. 우와! 자, 에이 구칠구고요. 자, 으악! 입문용 이게 이렇게 하면 소리가 나요. 지금 집이어서 빠르게 달릴 수가 없는데. 오!
이게 미니 엑스맥스죠? 엑스맥스가 백만 원짜리인데 미니 엑스맥스, 입문용 엑스맥스 라고 할 수도 있죠. 아야, 원래 밖에서 하셔야 되는데 지금 시각이 자 아홉 시 이 분. 저 시계가 좀 빨라서 자 아홉 시 대충 이 분이고 핸드, 핸드폰 시계로는 지금 아홉 시 이 분이라고 돼 있는데 시계가 좀 빨라, 빨라요. 자, 자, 그럼 에이 구칠구에 대한 설명 끝났고, 자, 지금까지 호근갓티비였습니다.